따라하는 기도, 은혜의 단비 오늘 내리소서. 하루의 시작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가 마치 단비처럼 마음에 내리기를 바라는 기도입니다. 삶의 고단함 속에서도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기대하는 이들을 위한 묵상형 기도문입니다. 어느 날 아침, 창밖에는 가느다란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. 조용한 빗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문득 마음이 촉촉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. 며칠 동안 마음 한구석이 텅 빈 듯 했지만 그 순간 그 작은 빗방울들이 제 마음을 어루만지는 것 같았습니다. 그건 단순한 비가 아니라 주님께서 보내주신 은혜의 단비였습니다. 삶이 버겁고 마음이 메마른 날에도 하늘은 멈추지 않고 은혜를 내려주고 계셨던 것이지요. 우리의 삶에도 그 은혜의 단비가 오늘 이 시간 고요히 스며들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드려봅니다. 기도문. 사랑하는 주님, 오늘도 이 아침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루를 엽니다. 삶이 팍팍하고 마음이 메마른 이 계절에 주의 은혜가 단비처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. 제가 보지 못했던 곳에서 이미 일하고 계신 주님의 손길을 느낍니다. 무심히 스쳐갔던 하루 속에도 주의 숨결은 늘 제 곁에 머물러 있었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. 주님, 제가 오늘 해야 할 일들 속에서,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제 마음이 지치지 않도록 주의 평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. 조급해지려 할 때 잠시 멈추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, 외로움과 두려움에 눌릴 때 하늘을 바라보며 당신의 임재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은혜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작은 기도 속에도, 짧은 말씀 속에도, 고요한 침묵 속에도 흐른다는 것을 믿습니다. 그러니 오늘 제 마음에도 가족의 삶에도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시옵소서. 메마른 땅이 비를 기다리듯 제 영혼이 주님을 기다립니다. 이 하루 주의 품 안에서 시작되게 하시고 주의 손 안에서 마무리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여러분은 요즘 어떤 은혜의 단비를 기다리고 계신가요? 여러분의 삶에도 오늘 이 기도처럼 작지만 깊은 주님의 위로가 내리기를 소망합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눠주시면 서로를 위해 중보할 수 있는 따뜻한 공간이 되리라 믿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하셔서 주님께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뜻깊은 기도문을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 기도문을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